드디어 큰 숲으로 나갈 수 있게 됐어. 저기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는데? 칼을 획득하셨습니다. 뭔가 다음 보스는 뭔가 굉장히 강할 것 같아. 저기 있잖아. 저기로 빨리 가봐야겠어. 돌연변이. 너는 가 있어. 내가 처리할게. 알겠다. 띵띵띵띵띵띵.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너의 왼쪽 다리는 절대 못 찾을 것이다. 명예가 회복됩니다. 이 명예 회복 스킬 이거 진짜 좋은데? 이제 그 보스한테 제 왼쪽 다리를 줘야겠어. 이제 길이 열렸어. 가야겠어. 죽음의 나무라고? 그래, 내가 바로 죽음의 나무다. 너를 죽음으로 이끌어주마. 어떻게 된 거야? 띵띵띵띵. 이제 너는 끝이다. 진짜 이렇게 끝나는 건가? 그렇게는 안 되지. 목숨을 사용하셨습니다.
몸이 재구성됩니다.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저기 발이 있어. 몸이 재구성됩니다. 결국 통과한 것인가? 어떻게 된 거지? 대체 어떻게 된 거지? 내 몸이 갑자기 왜 이래 됐어? 일단 발을 찾긴 했는데 내 몸이 이상하게 복구돼 버렸어. 어떻게 된 거야? 복구도. 복구도가 뜬다고? 복구도 9. 복구도 9. 복구도는 9입니다. 복구도는 9입니다. 참 불쌍하게 됐군. 이제 탈출기를 좀 보내야겠어. 그러기 위해 탈출기를 만들어야 되지. 여기가 탈출기를 만드는 공장. 도영이한테 전화를 걸어야 되고. 누구지? 다음화에 계속.